안녕하세요, 란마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댓글 보면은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도 찍어주세요, 초보자분들을 위한 사냥트리, 특성트리 이런 걸 찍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한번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자, 오늘 그래서 준비한 캐릭터, 제 캐릭터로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뭔가 초보자분들이 그걸 보고 따라할 수 있는 좀 더 리얼리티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번에 좀 초보자 캐릭터를 가지고 왔어요. 26, 26, 41 이 정도면은 조금만 하면은 금방 찍을 수 있는 레벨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전문 기술도 지금 이제 막 시작한 뉴비분들 대상으로 알맞춤인 것 같아요. 포인트가 26포인트, 그리고 무기 포인트는 72포인트 정도 있는 초보자 캐릭터예요. 자, 가장 먼저 뉴비분들이 마주치게 되는 데일리 미션, 사이드 미션인데요. 데일리 미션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효율이 좋은 사냥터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그것만 계속 반복해서 깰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본인의 권장 전투력에 맞는 사냥터를 가셔가지고 사냥을 하셔야 됩니다. 되도록이면 이런 엘다리에 분쟁지역이 아닌 엘다리에라든가 칼데스섬 여기 제외하고 루다크, 드베론 요 두 군데에서 퀘스트를 진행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근데 데일리 퀘스트에서 확인을 해봤는데 엘다리에밖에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레벨이 딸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캐릭터를 변경을 해주면 <clears throat> 본인이 하나만 밀고 있었던 되게 높은 캐릭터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걸로 변경을 해주면 이렇게 퀘스트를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레벨업 하고 싶어하는 캐릭터는 방패나 너클이야. 그러면은 지팡이로 원래 그 레벨 하나만 밀고 있던 캐릭터로 바꾸신 다음에 여기 한 3600대 정도, 이거 이 정도 사이드 데일리 퀘스트 미션 수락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방패로 이렇게 바꿔줘도 미션을 진행할 수 있어요. 자, 뉴비분들 잘 보세요. 치명타 수치를 1300을 넘기지 못할 것 같으면 아싸리 찍지 마세요. 찍지 마시고 여대로 한번 찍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게 가장 무난한 방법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찍어 내려오시면 됩니다. 치명타 적중력이 지금 매우 어차피 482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 올려봐야 거기서 거기에요.
이걸 이겼네. 26짜리 레벨 캐릭터로 이겼네요. 방패 쓰시는 분들은 이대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천벌을 사용하지 않고 이 선봉을 한번 사용해 주겠습니다. 자, 신규 유저분들은 너무 많은 몬모리 사냥을 욕심내지 마시고요. 그리고 레벨 차이, 몬스터가 별로 아프지 않다 그러시면 얼마든지 몰이 사냥을 하셔도 괜찮겠지만, 얘네들 같은 경우는 레벨 차이도 40 이상 차이가 나는 애들이고, 그리고 전투력도 높은 애들이기 때문에 욕심내지 않고 무난하게 2.5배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력이 만약에 없잖아요. 그러면은 물약 포션을 너무 낭비하지 마시고요. 그냥 캐릭터를 하나를, 힐러 캐릭터를 하나 정한 다음에 힐만 하고 캐릭터 변경을 해주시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에요. 꿀팁이에요. 이게 정말 힘드네요. <clears throat> 모래사냥도 안되고 초보자분들이 느끼기에 사냥이 힘들다라고 느낄 수 있겠어요. 충분히. 제 캐릭터로 영상 찍었으면 분명히 몰이사냥 이빠이 해가지고 사냥하는 걸로 찍었을 건데, 네, 초보자분들은 따라할 수 없는 영상을 찍을 뻔했네요. 너클 직업군, 다른 직업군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너클 같은 경우는 후방 공격력을 찍어주는 게 좋아요. 좀 전에 방패 때 전문기술에 대한 설명이 빠졌는데 전문기술도 뭐 다른 거 없습니다. 똑같이 내려가시면 돼요. 패시브는 이렇게 찍어줍니다. 여기서 뭐 치명타가 너무 안 터지면 충격을 빼고 그냥 이렇게 찍어주셔도 돼요. 아, 이 친구의 데일리 미션을 진행하기에 전투력이 많이 모자라네요. 300 정도가 내려가면은 진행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무기를 고를 때도 관통력 먼저 일단은 고르세요. 관통력 위주의 이걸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5분 미만인데 과연? 절대 절대 아이템은 즉시 구매가로 사시면 안되고, 요즘은 치명타보다는 관통력이 떡상하고 있는 추세라서 되도록이면 아이템은 관통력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아이템 구입할 때 그런 입찰 싸움 항상 5분 미만은 보고 있어야 됩니다. 00초까지 싸움을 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도 보면요, 계속 확인하시고 계셔야 돼요.
00초가 되는 순간까지 가격은 계속 올라갑니다. 이제 이게 이 사람들이 계속 이렇게 열을 내가지고 입찰을 하고 있는 게 거진 가까워졌다라는 거예요. 5분이 이제 끝나기 직전이라는 얘기입니다. 보통 이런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40만원 밑으로 사면은 완전 개이득이에요. 40만원대 아니면 40만원 미만 정도로 사면 진짜 완전 씹 개이득이고요. 한 50만원대까지 사면 평타치, 60만원대까지 올라가면은 이제 비싸게 샀다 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야스! 입찰에 성공했습니다. 굉장히 싼 가격에 20만원, 20만원에 <clears throat> 113짜리 관통력 무기를 얻으셨다면은 완전 개쌉 이득이에요. 정말 이득을 많이 받네요. 이 무기의 전투력을 알고 싶으면 나가가지고 무기를 한번 클릭하면 전투력이 나와요. 250인데 무난하게 붙일 수 있는 전투력이 300대까지 무난하게 붙습니다. 이런 113짜리 무기는 300대의 전투력까지는 무난하게 잘 붙이는 편이에요. 자, 계속해서 우리가 좀 전에 하던 몹몰이 사냥 계속해서 좀 볼게요. 너클이니까 두 마리 정도는 몰 수 있지 않을까? 너클은 4번 스킬을 한번 이렇게 써주고 3번 스킬을 써주시면 좋아요. 근데 이걸 한 번도 제가 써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사냥할 때는 효율이 얼마나 나올지 한 번만. 아이고, 저걸 써도 경험치를 다 받는구나. 제 라떼는 이거 5번 스킬은 못 쓰는 스킬이었어요. 무난하게 잡네요. 이게 무기가 좋아서 그런가? 이것도 안 썼거든요? 근데 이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도 최대치를 받는구나. 이야, 좋아졌다. 와, 너무 좋아졌다. 최대치 받기가 너무 쉬운데요? 시청자분들이 참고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특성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좀 더 빠른 사냥을 위한 특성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너무 이 스킬에 대해서는 자유도가 너무 높아져가지고 딱히 제가 뭐 이래저래 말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네요.
뭐 이런 식으로 너클이나 방패라든가 뭐 입찰하는 방법, 뭐 이런 방법들 이렇게 짧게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 자, 다시 제 캐릭으로 넘어왔습니다. 좀 전에 우리 뉴비분들의 특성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렸잖아요. 73포인트 여기서 이렇게 찍었었죠. 그 다음은 방패면은 이속 위주로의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사냥하는 특성은요, 이제 이속도 저 지형 특성으로 많이 찍었기 때문에 이속을 빼고 이때부터는 이제 천벌을 사용하고요. 뭔가 되게 이속도 빨라 보이고 되게 엄청나게 뭐가 되게 파파팍 빨라 보이죠. 뭔가 전체적으로 되게 굉장히 빨라진 느낌이야. 근데 오랜만에 방패 사냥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굉장히 사냥 속도가 매우 느린 캐릭터기는 하네요. 정말로. <laughs> 트라를 즐기시면서 몇 가지 도움될 만한 꿀팁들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뉴비분들을 위한 캐릭터를 보셨잖아요. 그 보면 한 직업은 레벨이 높고 나머지 두 직업은 레벨이 낮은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거진 대부분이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요. 파티 던전 같은 거를 반드시 돌아줘야 됩니다. 예, 지금 저는 시간이 아침 9시라서 아침 9시에 영상을 찍고 있는 거라 아직 안 돌았는데, 파티 던전은요, 여기서 득템을 한 50만원 이상짜리 아이템을, 50만원 이상 되는 아이템을 저는 한 3, 4개 정도 먹으면 멈춰요. 파티 던전을 안 돌아요. 이제는 뭐 뉴비분들은 당연히 돌 수 있는 파티의 개수가 많이 없겠지만 점점 레벨업을 하시면서 돌 수 있는 파티 던전의 개수가 늘어나면은 아이템은 어느 정도 나는 획득을 했다, 오늘 파티 던전에서 한 100만원 벌었다, 그 정도면은 굉장히 많이 번 겁니다. 파티 던전에서 100만원 벌었다면은 그 정도 돌고 행동력은 아껴두시는 게 좋아요. 행동력은 아끼시고 이제 본인이 레벨업 하는데 투자를 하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좋습니다.
얘네들 보면은 여러분들의 능력치 이 포인트 역할 요구 조건이라고 있어요. 이 역할 요구 조건은 바로 이 역할 요구 조건입니다. 여기 위에 적혀있는 이 숫자의 요구 수치를 나타내는 건데, 이게 레벨이, 이게 어느 한 직업은 레벨이 높고 어느 한 직업은 레벨이 낮잖아요. 나는 어쨌거나 내가 힐러로 가든 뭘로 가든 여기를 들어가고 싶은데, 힐러로 가면 힐러 캐릭은 레벨이 너무 낮아서 들어갈 수가 없어. 그러시는 분들, 그럴 때는 이제 힐러를 가고 싶을 때 못 가시는 분들은 그냥 이 너클에다가 레벨이 높은 캐릭터의 특성을 지원 쪽으로 다 찍어줘요. 끝까지 다 찍어줍니다. 그럼 무조건 여기를 들어갈 수 있게 될 거예요. 그 레벨이 높으니까 레벨 제한도 걸리지 않고 지원 능력도 포인트를 다 찍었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죠. 이제 거기서 들어갑니다. 너클로 지원 찍어가지고 들어가요. 들어가서 힐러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반드시 이건 해주셔야 돼요. 내가 지원으로 찍었으면 나는 무조건 본인이 지원으로 찍었으면 본인의 힐러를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렇게 안 하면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 게임 던전 클리어를 못합니다. 던전 클리어를 못해요. 들어가서 바로 여기 무기 버튼 눌러가지고 힐 캐릭으로 이렇게 교체를 해주셔야 돼요. 교체를 해서 들어가야지 파티원들이 죽지 않고 던전을 깰 수 있다는 거. 근데 너무 말도 안 되게 레벨 차이가 나는 캐릭터로 들어가는 건 민폐니까 되도록이면 어느 정도 레벨업은 하면서 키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던전 들어가는 레벨 낮은 캐릭터로 이제 던전 들어가는 방법이었고요. 보통 힐 캐릭으로 들어가면은 매칭을 누르면 잘 잡혀요. 힐 캐릭으로 매칭을 누르면. 자, 다음 방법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키우시다 보면은 의상 각인을 하실 때가 와요. 의상 각인을 하실 때가 오는데, 요 각인을 할 때 코끼리가 많이 부족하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코끼리 얻는 꿀팁을 잠깐 드리면은, 전문 기술에서 레벨을 고고학 레벨을 25레벨 찍어줍니다. 공예 레벨은 30레벨까지 이렇게 쭉 올리시고, 나머지 이제 나머지 레벨업을 할 거를 고고학에다가 조금 투자를 해주시면은 좀 더 수월하게 코끼리 채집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각인을 난 당장에 각인이 급하지 않아. 어차피 나중에 오를 투력이고 이 각인이 난 당장에 중요하지 않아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그냥 전문기술 레벨 경험치를 많이 주는 요런 2000짜리, 근데 경험치를 그냥 많이 주는 얘네 요런 애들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고과학은 1400, 고과학은 근데 초보자분들은 아마 고고학이 이게 이런 1700 뭐 이런 것들은 없을 거예요. 그냥 본인이 보시고 가장 높은 경험치를 주는 그런 퀘스트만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그래, 나는 오늘 고고학만 밀 거야, 나는 오늘 공예만 밀 거야 하시는 분들을 위한 꿀팁인데, 저번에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고고학만 밀고 싶으신 분들은 고고학 3개 퀘스트를 수락을 하고 갱신을 누르게 되면은 새로운 고고학 퀘스트 3개가 생깁니다. 마찬가지로 대장, 요리, 공예 등등 얘네들이 표시되는 거는 각각의 직업들이 4개를 표시해줘요. 고고학 3개, 대장 3개, 요리 3개, 공예 3개 이런 식으로 4가지 직업들의 3개씩 퀘스트를 이렇게 보여주는데, 퀘스트를 수락한 퀘스트를 제외하고 3개씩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예 퀘스트를 3가지를 받고 나서 갱신을 누르면 새로운 공예 퀘스트가 그래서 생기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용해서 특정 내가 올리고 싶은 직업만 올리시면 될 것 같고, 고고학은 25렙까지 공예를 30레벨 찍어야 각인이 가능한데, 그 코끼리가 진짜 당장에는 고고학 레벨 25레벨 못 찍으신 분들은 너무 힘들 거예요, 코끼리 얻기가. 왜냐하면은 25렙 이전까지 중급 부식된 유물이랑 상급 부식된 유물을 같이 채집을 해요. 중급 부식된 유물에는 코끼리를 주지 않습니다. 상급에만 코끼리를 주고 있고, 그리고 상급에서는 나름 높은 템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잘 안 줘요. 해시기만 더럽게 많이 주지. 25렙까지 찍어 올리게 되면 하급 풍파된 유물이랑 상급 부식된 유물 요거 두 개만 주게 됩니다. 그럼 코끼리는 항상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계속해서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고고학을 하실 때는 이속을 만땅을 찍어놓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속을 아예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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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까지 그냥 내려가지고 다 찍으시고, 전문기술도 다 내려 찍어가지고 이속을 만땅으로 찍고 나서 고고학을 하시면 굉장히 빠른 발걸음으로 고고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리셋 하나에다가 이제 이속 쪽으로만 몰빵을 하셔서 고고학을 하시면 아마 신세계를 맛볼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 기억의 돌을 만드셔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이아가 없으신 분들 아스테르 결정이 많이 부족하시다고 말씀을 하시던데, 저 아스테르 결정은 전문기술을 누릅니다. 요리를 눌러요. 여기 아면이, 고급 소금을 누르면 필요재료에 아면이라고 있잖아요. 이 아면의 획득처, 채집, 이 둘 중에 아무데나 가셔도 될 거예요. 아면을 채집하는 곳에는 아스테르 결정이랑 아면 이렇게 딱 두 가지 종류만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아면은 나중에 돼서 또 필요한 재료기도 하고요. 많이 캐면 많이 캘수록 귀찮음이 덜겠죠.
암연 채집하는 것이 이제 그나마 잘 나와요. 아스테르 결정이 그나마 잘 나와요. 정말 다른 데보다 훨씬 잘 나와요. 그러니까 당장 급하게 아스테르 결정이 필요한 사람들은 하셔야겠지만, 이게 솔직히 저도 영상 찍기 전에 몇 개 기억의 돌을 만드는데 좀 쓴 건데 나중에 되면 좀 쌓입니다. 굳이 아스테르 결정만을 위해서 채집하는 건 아니고요. 정말 본인이 당장에 너무 아스테르 결정을 채집을 해야 돼, 해야만 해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거를 암연 채집하는 곳에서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중에 요런 거 있잖아요. 유려한 세공 목걸이, 그리고 보라색깔 악세인데 내가 쓰지 않는 악세들, 그런 거는 이제 치유력 달려있는 거는 팔아봤자, 거래소에 팔아봤자 최저가로밖에 안 팔려요. 그렇기 때문에 수수료 25%를 떼고 나서 요런 단단한은 제외하고 고대 마성 목걸이 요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최저가로밖에 안 팔리기 때문에 여기서 수수료 25%를 떼고 들어가면 진짜 돈을 적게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이 템이 30만원에 팔린다, 75,000원 빠져가지고 한 22만? 그 정도밖에 못 받는 거잖아요. 이게 30만원에 팔린다 하더라도 22만. 근데 얘를 상점에다가 그냥 깡으로 갖다 팔면 26만이에요. 26만. 그러니까 굳이 여기 올려셔가지고 팔 필요 없이 이런 치유력 달려있는 아이템은 그냥 상점에 팔아버리시는 게 낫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장신구 중에 이런 유려한 세공 목걸이, 이것도 만원짜리인데, 그러니까 원래는 예전에 10만원짜리였는데 지금은 만원밖에 안 해요. 만원에 팔면 수수료 때문에 7,500원 받을 거 그냥 거래소에, 그냥 마을 상점에 팔면 9,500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저런 거 그냥 마을에다가 갖다 팔아버리시고요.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을 위한 꿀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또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트라 유저분들 마음껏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저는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